이거 먹고 학원 다녀와. PC방 가지 말고.
우리 초등학교 공식 외톨이 중구의 비밀일기. 여름이 돼도 따분하다. 난 친해지고 싶은데 친구들은 날 멀리한다. 이상하게 요즘엔 매미 소리, 개구리 소리도 들리지가 않는다. 난 매미랑 개구리가 너무 좋은데. 그런데 오늘 날벼락이 떨어졌다. 난데없는 봉사활동 드립. 교장 선생님이 날 콕 집어서 어느 어느 기관에서 봉사하라고 명령까지 내리셨다. 난 잘못한 거 없는데. 교장 선생님이 평소 아끼던 잉어랑 재밌게 놀았던 게 화근인 것 같다. 아, 난 왜 늘 이 모양이지? 오늘 익산시 자원봉사센터를 방문해준 친구들 모두 모두 환영해요. 저는 오늘 여러분과 자원봉사 활동을 함께할 사랑이라고 해요. 힘내서 출발해볼까요?
출발!
이곳은 사랑의 빵굼터라고 해요. 각 시설이나 결식아동, 독거 어르신들에게 직접 만든 빵을 전달해주는 곳이랍니다. 너무너무 재미있고 보람있겠죠? 오늘도 자원봉사자분들의 활약을 기대해보겠습니다. 아, 게임하고 싶어. 치, 잉어만 아니었어도 지금쯤 신나게 몹도 잡고 레벨도 와방 올리는 건데.
여기 빵 포장하는 것 좀 도와줄래?
네.
어머, 뭐 하는 거니?
빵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씩 담아야지.
하나씩 빵을 담고 있잖아요.
정성을 담아서 하나하나 예쁘게 포장해야지.
포장지 아깝게 뭘 그렇게까지 해요? 어차피 먹으면 다 똑같은 빵인데.
뭐?
빵 나눠드리러 갈 시간 다 되었어요. 빨리 마무리해주세요. 효율적인 봉사를 위해 분업은 기본 아닌 건가요? 그냥 만들면 땡이라고 누가 말을 좀 해줘. <laughs> 오늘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이름이 뭐야? 중구. 반가워. 난 사랑이라고 해. 잉어만 안 건드렸어도 빵 배달은 안 하는 건데. 잉어? 빵 배달? 아, 보아하니 말썽 피워서 깨우치라고 봉사활동 나온 거구나. 못생긴 게 눈치는 빠르네.
중구야, 어찌됐든 한번 열심히 해봐. 자원봉사는 사람을 소중히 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다 함께 어울려 살아야 한다는 믿음을 실천하는 행동이야. 중구도 진심으로 함께 노력한다면 만족감에 가슴이 뻐근해질걸. 너도 곧 알게 될 거야.
안녕하세요.
어서들 와요.
어서들 와요.
진짜 희한하네. 빵에 뭘 넣나? 왜들 저렇게 표정이 밝아?
중구야, 빵 나눠드려야지.
<laughs> 처음 보는 친구네.
중구라고 해요. 맛있게 드세요.
중구야.
괜찮아. 중구가 우리 시설에는 처음 와본 모양이구나. 먹을 수는 있지만 중구가 도와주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텐데.
아, 죄송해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어, <laughs> 고맙다, 중구야. 중구 참 착한 친구구나.
감사합니다.
<laughs> 중구 당황하니까 귀엽네.
칭찬 들어본 게 너무 오랜만이라 그래.
중구야, 봉사활동은 처음이니?
아, 티나죠? 죄송해요. 너무 서툴러서.
<laughs> 아니야. 그냥 궁금해서 물어본 거야.
아깐 죄송했어요. 불편하신 줄 모르고 빵을 던져서.
괜찮아. 처음 보는 사이인데 실수도 할 수 있는 거지.
그러게요. 교장 선생님도 아저씨 반만 닮으셨으면 좋겠네요. 도대체 용서가 없어요.
<laughs> 아저씨처럼 착하기만 하면 교육이 안 되지.
아저씨, 힘들지 않으세요?
어?
식사하기도 불편하고 일도 못할 것 같고 사람들이 막 이상하게 쳐다보고 그러지 않아요?
아, 가끔 이상하게 쳐다보긴 하지만 불편하진 않아. 내가 잘못을 한 것도 아닌데 불편해야 할 이유는 없잖아.
이야, 아저씨 쿨하시다! 혹시 아무 이유 없이 막 사람들 때리거나 하진 않죠?
음, 어, 잠깐 따라와 볼래?
설마 으슥한 곳에 가서...
<laughs> 선물 주려고.
이야, 중구 좋겠다. <laughs> 예, 좋아요. 이야, 이 그림 전부 아저씨가 그린 거예요? 진짜 잘 그리시지? 평강 아저씨 유명한 화가셔. 우와, 장난 아니다.
찾았다. 자, 선물.
감사합니다.
어때? 근사하지?
그랬으면 좋겠네요. <laughs>
<laughs> 그건 아저씨가 처음 그림을 배울 때 그렸던 그림이야. 의미가 있는 아저씨의 진짜 보물이지.
그렇구나. 아저씨는 그림을 어떻게 그려요?
발로 그리지.
정말요?
평소 그림을 무척 좋아했는데 태어나면서부터 팔이 없었기 때문에 조금씩 포기하면서 지내왔었지. 그러던 어느 날 작은 장애 때문에 뭔가를 포기한다는 게 스스로에게 너무 미안한 거야. 그날부터 수만 번 연습에 연습을 거듭해서 지금에 이르게 되었지.
수만 번? 그게 가능한가요?
자신감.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포기하지만 않으면.
마음만 먹는다고 해서 정말 가능할까요? 난 아무리 노력해도 친구 하나 안 생기던데. 중구야, 기운을 내. 내가 친구 1호 해줄게.
중구를 보니 감정 표현이 서투를 뿐 나쁜 아이는 아니라고 아저씨는 생각해. 오늘 나한테 해준 것처럼 자원봉사하는 마음으로 남을 배려해 준다면 금세 인기 짱이 될 수 있을 거야.
그래, 봉사활동을 하듯이 남을 먼저 생각한다면 충분히 가능하지. 어쨌든 감사히 잘 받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자주 와도 되죠? 전 좀 쉽게 포기하는 편이라 아저씨를 보고 힘을 좀 얻어야 할 것 같아서요.
그래, 중구야. <laughs> 얼마든지. 아저씨도 중구가 만들어준 빵이랑 정성스런 안마가 너무 좋은걸.
말썽쟁이 외톨이 중구가 사람 다 됐네. 포기하지만 않으면이라. 그런 거라면 나도 할 수 있지. 봉사활동하러 갔다가 멋진 아저씨를 만났다. 선물도 받았다. <laughs> 꼭 선물 때문은 아니지만 마음이 즐거웠다. 남을 도우러 갔다가 내가 도움을 받은 느낌이랄까? 아무튼 태어나서 최고로 기억에 남는 하루가 될 것 같다.